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15일 목요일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 네, 독서와 복음을 보면 축일급 기념일입니다. 축일급 기념일. 자, 오늘 독서는 히브리서 5장 고통에 대해서 묵상하죠. 고통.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인데 통고라고도 하죠. 고통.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많은 고난을 겪으셨다. 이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본질이 하느님이시지만 고난을, 고통을 겪으시면서 순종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고통 안에 순종이 숨어 있습니다. 시편은 31편. 주님, 당신 헤세드로, 사랑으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네. 자, 그 다음에, 네, 여기 이제 복음 환호송에서 제대로 나오네, 그죠? 복되신 동정 마리아님, 복되시나이다 동정 마리아님, 당신은 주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십자가 아래에서 죽음 없는 순교의 월계관을 받으셨나이다. 죽음 없는 순교의 월계관. 네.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와, 네, 이모, 클로바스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여자 마리아, 거의 다 마리아죠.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막달라 여자 마리아, 클로바스 아내 마리아, 복되신 성모 마리아, 그리고 이모, 예수님의 이모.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예요. 사랑하시는 제자. 예수님 사랑하시는 제자가 누구냐? 여기서 제자들이 있으면 안 돼요. 그죠? 예, 주님의 제자가 있다면 바로 그 옆에 십자가 하나 더 세우죠. 그죠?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예, 그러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는 누구냐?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예요. 그리스도인들. 그래서 우리들에게, 그 제자에게 당신의 어머니이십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분을 집에 모셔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요한복음은 굉장히 입체적으로 써 있어요. 입체적으로. 자, 그러면 같이 고통에 대해서 오늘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5장, 히브리서 5장. 여기서는 이제 앞에는 멜기세덱에 관한 내용이 쭉 있고요. 오늘은 요겁니다. 요거. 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당신을 죽음에서 구하실 수 있는 분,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와 탄식을 올리셨다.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이 되신 하느님, 그분의 가난과 겸손, 또 참된 경외심 때문에 그 모든 탄원을 귀담아 들으셨다. 예수님은 본질이 하느님이시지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이 되어 오셨고, 그리고 인간이 되신 하느님께서 고난을 겪으셨다. 하느님이신데 인간의 고난을 겪으신 거 있죠. 하느님이신데 인간의 고난을 겪으실 필요가 없는데 그냥 왕으로 나셔도 될 뻔했는데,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가장 밑바닥에 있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이 몸소 인간이 되시고 몸소 고난을 겪으셨다. 그리고 숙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래서 당신께 순종하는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신 분이시다. 그래서 고통의 신비입니다. 신비. 고통이 굉장히 신비로워요. 자, 여기서 큰 소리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다는 내용을 가지고 그 내용이 31편과 비슷해서 전례를 이거를 전래 영성을 만든 그 수도회에서 31편을 요 다음으로 붙인 것 같아요. 주님, 제가 당신께 피신하니 다시는 수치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당신의 이름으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 몸 부활 반석 되시고 저를 구원할 성체 되소서. 저를 이끌어 주시고 저들이 숨겨놓은 그물에서 저를 빼내 주십시오. 제 목숨을 당신 손에 맡기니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울부짖고 탄원하는 그러한 시인의 노래입니다. 당신 사랑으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당신 손에 제 운명이 달렸으니 제 원수들과 박해자들 손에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님의 사랑, 주님의 헤세드, 자애로 저를 구원하소서. 네. 어디 갔어? 마우스가 이렇게 와서 도망가 버렸어. 당신 자애로 저를 구원해 주소서. 자, 괴로움 속에서 드리는 시인의 기도입니다. 자, 요한복음 19장, 요한복음 19장, 19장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 자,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복음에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가 계셨다. 그분의 어머니와 성모님의 자매와 클로파스 아내 마리아와 막달레자 마리아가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 사랑하시는 제자는 사도 요한은 아닙니다. 그냥 가상의 인물이죠. 어떤 때는 사도 요한을 예수님께 사랑하신 제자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확장이 돼서 모든 참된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례자 사도 요한이 여기 있으면 안 되죠. 그죠? 바로 붙잡아서 저 사람이 예수의 제자래. 그러면 십자가 하나 더 세워. 그래서 바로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죠. 제자들은 다 도망갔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사도 요한도 자리를 피했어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이거를 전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구냐? 이 사람은 어머니를 모실 사람이다. 누구다? 이거를 읽는, 이 요한복음을 읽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나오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어머니의 자녀들입니다. 이어서 참된 그리스도인에게 당신의 영적인 어머니이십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분이 당신의 어머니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분을 집에 모셔야 한다. 마음의 집에 모셔야 한다. 마음의 집에. 오늘 복음은 오늘 이 전례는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이에요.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 네. 그래서 고통 받으시는 성모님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네. 그럼 고통의 의미. 자, 루카복음 6장 20절에 보면, 루카복음 6장 20절. 복되어라 가난한 사람들, 복되어라 지금 굶주린 사람들, 복되어라 지금 우는 사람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복되어라 지금 부유한 풍요로운 사람들. 아니 복되어라가 아니라 불행하여라 지금 부유한 사람들, 불행하여라 지금 배부른 사람들, 불행하여라 지금 웃는 사람들. 여기는 지금 고통 속에 있고, 고통 속에 있는, 지금 굶주려 있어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 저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니까 배가 고파. 그래서 제가 지금 물을 요만큼 마셨어요. 예. 새벽반 강의하려고 했는데 배가 고프지. 예. 지금 굶주린 사람들, 지금 우는 사람들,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이고, 여기는 고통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부유한 사람, 지금 배부른 사람, 지금 웃는 사람. 지금 별로 고통스럽지 않아. 예. 지금 고통스럽지 않으니까 지금 별로 하느님이 안 필요해. 예. 하느님이 안 필요한 사람이야말로 하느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 인생을 살아가는데 삶 안에서 하느님이 별로 필요하지 않아. 그런 사람이야말로 불행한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쭉 말씀하셨고, 예, 다른 복음사가 잡아내지 못한 것을 루카복음사가 고 예수님의 말씀을 잡아내서 여기다가 딱 배치해 놓고 있죠. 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3년 내내 하신 말씀인데 다른 복음에서는 놓쳐버린 것이고 루카복음사가는 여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놓은 거죠. <coughs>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3년 내내 말씀하셨는데 다 말씀하셨죠. 자, 그러면 대비해서 여기는 고통이 없는 사람이고 여기는 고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지금 배고픈 거, 지금 슬픔이 고통이에요. 그래서 하느님을 찾는 사람이죠. 고통과 고난 안에서 하느님을 찾는 사람. 그래서 하느님, 고통 속에서 하느님을 찾는 사람이야말로 하느님을 지향하고 있을 때 그 고통은 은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기간을 맞이하는 게 사순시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은총의 사순시기라고 합니다. 은총의 사순시기. 그래서 은총의 사순시기 40일 동안 나름대로 고통과 고난, 그런 것들을 체험하려고 하죠. 은총의 사순시기니까. 그런데 삶 안에서 다가오는 여러 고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을 하느님께로 이렇게 향할 때 그 고통은 은총이 되지 않을까, 저는.
성모님께서 지금 고통을 받으시는데 오늘 이 통고의 성모 마리아 축일을 맞아서, 기념일을 맞아서 고통에 대해서 우리 같이 묵상을 해 보시는 것입니다. 네, 십자가 밑에 성모님이 계셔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을 우리 어머니로 주셨죠. 그래서 오늘 통고의 성모 마리아 축일을 맞아서 고통과 고난에 대해서 같이 묵상을 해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고통과 고난이 있죠, 그죠? 네. 그것을 하느님 안에서 고통을 묵상할 때 그 고통은 은총과 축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축복이 된 은총, 축복이 된 고통, 고난이 있었는지 오늘 하루 종일 묵상해보고 말씀 노트, 은총의 노트, 행복 노트에 한번 몇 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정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